음. 외출할 땐 같이 가지만 사양건 없어. 이것도 서비스니까. 하지만 고양이 모습으로는 행동이 불편한데. 아는 수 없지. 내키지 않지만 그 가방으로 만족해주마. 예. 오, 도와준 대로 고맙다는 인사를 못했네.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류지한테. 아까 했어. <laughs> 아무튼 고맙단 말을 꼭 하고 싶었어. 그럼 내일 봐.
なあ。
츤데레네. 어. 너희들 그걸로 메시지를 서로 주고받는 거지? 이몽도 끼고 싶으니까 네가 나 대신 꾹꾹 좀 눌러줘. 어. 그런데 그런데 뭐
うーん。
도구 만들기를 가르치는 것도 좋지만 우선 방부터 청소해야겠어. 음... 어쩌라고. 지금 계속 쉴 틈 없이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뭐 중간에 딴짓할 여유가 전혀 없는데 이거 뭐 지금까지 계속 일자 진행이에요.
やるか。
역대급 일자 진행이야 이거. 뭐 중간에 뭘 할 여유를 안 주네? 아유, 아, 깜짝이야, 씨. 음, 뭐 여튼
お？
오늘 일찍 자는 게 좋겠어 라는군요. 자자 그럼.
さてと。
잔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무게감이 느껴진다. <laughs> 야, 가위 눌렸어, 가위 눌렸어. 퇴학당할 거라는 말을 들어서일까? 아니요, 고양이 때문이에요. 아무리 봐도 고양이 때문이야. 토요일.
お？
어, 혼자 패도 운이 좋으면 앉을 수 있나 보구나, 냐옹.
ふん。
어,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시간이 아까워. 어, 왜 그래? 안색 나쁜데. 고양아, 고양아, 고양아. <clears throat>
やばいかも。
어, 약을 먹어도 낫질 않아. 정신복조의 전조현상인가? 뭐 이러는데요.
なるほど。
병원 약은 효과가 있다? 그러고 보니 르블랑에 왔던 손님 의사였지? 감기 걸렸어?
違うっつーの。
아니라고. 에, 펠리스에서 체력이 소모했을 때를 위해서 잘 드는 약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어, 뭐야. 무슨 토요일이 이렇게 막, 아니, 토요일 아침 점심 다 날라갔네? 어, 방과후에 아지트 집합하면 되지. 수업 중이야. 우와, 수업 듣고 있어? <laughs> 네. 학교 옥상이야, 아지트라고. 여기서 생각해볼게라고 하면 자유행동이 들어갔던 걸까? 어이, 너! 너 이 자식 지금 딴짓했지? 수업 중에 뭐하는 짓이야? 살기가 느껴진다. 고양이가 지금 뭘 자꾸 손으로 막 팡팡 치는 것 같은데. 아야! <laughs> 분필 날라온다. 와, 씨. 딴짓을 하니까 그런 거다 하는데. 이런 이런. 완벽하게 피하려면 좀 더 재주가 필요하겠군. 재주가 있으면 피해지는 거야 이게? <laughs>
おう、待ってたぜ。
가볼까? 라고. 잠깐, 아직 가긴 일러. 아, 왜? 이제 훔치기만 하면 되잖아.
いいか？
음, 준비부터 해라. 라고. 음. 뭘 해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좋은 질문이야. 우선 빈약한 장비를 어떻게든 하는 게 좋겠어.
なあ。
그건 동감이네요. 무기 말이야? 팔 것 같은 가게는 아는데.
よーし。
그리고 약 종류가 필요한데. 음, 집에 가는 거냐?
行くぞ。我が輩にいい考えがある。
음, 어제 르블랑에서 만난 손님 기억하지? 손님. 왠지 느낌이야. 그런 수상한 소문이 도는, 도는 의사라면 이야기를 들어줄지도 모르잖아. 해가지고 고양이를 데리고 의사 선생님한테 가자라고. 어디일까요? 하트 그림 그려진 거 아닐까 싶은데.
よーし。
약을 어떻게 손에 다음에 둘러대볼까?
오, 나른해 보이는 여의사가 여기 있어요.
どうも。
초진인가요? 어? 당신 어디선가? 예, 르블랑에서. 흠, 그래요. 뭐 상관없지. 무슨 일로 왔나요? 온몸이 무거워요. 가위에 눌려요. 지병님 위경련이. 음, 온몸이 무거워요. 뭐 좋아요.
診察室にどうぞ。
들어오세요.
ふん。
어차피 스트레스겠지. 그런 거 대부분 그러니까. 일단 진통제 주면 되지.
うん。
아, 재고가... 역시 수면제가 좋겠네. 자는 게 최고의 보약이니까. 저기요. 단 거랑 쓴 거 어느 쪽이 좋아? 그, 그거밖에 없어요? 진통제도 필요해요. 아, 그래? 그것도 잔뜩 필요하다는 표정이네.
どういうこと？
너 건강하잖아? 그걸 모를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 음, 소문을 듣고 온 거니? 그래서 맞아요. 건강하지 않아요. 소문은 사실인가요? 맞아요. 뭔 소문? 솔직하게 맞아요 하자. 말세다 말세. 그 나이에 사연이 있는 환자라고?
ふん。
뭐 고등학생도 다 사연이 있는 거겠지. 좋아, 약 처방해 줄게. 오. 체력 회복에 효과가 좋은 것만 가능하지만. 음. 뭐 자유진료 같은 거지. 내 약은 전부 내가 직접 만들거든. 호호. 나쁜 의사군요. <laughs> 해보고 싶다 이거. 나쁜 의사군요.
ええ。
순조로운 진찰이 내 신조야. 그나저나 희한한 애도 다 있네. 대체 어디에 쓸 생각인지.
ま、いいけど。
음, 뭐 이유야 상관없어. 귀찮은 일을 일으키지 않는 한 알겠지? 라고. 뭐 주인공 귀찮은 일 한 번만 일어나면 아주 그냥 전체적으로 다 인연이 다 끊어질 것 같은데. <laughs> 오모모모모.
はい。どれ？
에, 파는 게 에이치피 오십 회복, 백 회복에 어, 경로, 절망, 세뇌, 혼란, 공포상 치료하는 약. 전투불능 상태 회복. 아, 이게 필요한데 정말 더럽게 비싸다. <laughs> 이게 꼭 필요하거든요?
それにするの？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
はい、どうぞ。
살 수가 없어.
それは効く、かな。
세 개만 사도 그지네? <laughs>
いらないの？
할인되는 날이나 그런 거 없나?
それに するの？
와, 이거 너무
どうも。それは、あ、 そう。
이런 무기 못 사는 거 아니야?
お大事に。
어, 학교 선생님 아닙니까? <laughs> 무슨 용건이죠? 감기? 복통? 아니면 무좀? 아무튼 일단 진찰권부터. 이제 그만 적당히 해! 어, 너밖에 없잖아. 그럼 비상식, 비상식적인 약을 만들 수 있는 건.
はあ。
음. 어, 그걸 먹으면 그야말로 비상식적인 힘을 얻을 수 있다고 온탕, 온통 떠들썩하던데. 오, 그런 소문이요? 어, 신약, 생약, 한약, 의학체계를 완전히 무시, 무시한 배합이다. 라고. 어, 슈퍼맨이라도 만들 생각이냐? 사회 문제가 될지도 모른다고. 끈질기군요. 전 평범한 돌팔이 의사입니다만. 어, 매스컴이 냄새를 맡기라면 어쩔 거야? 어, 또 내 얼굴에 먹칠할 셈이냐? 동문의 수치라고. 어. 약도 폐기하고 의사도 관둬라고. 아, 나 저 짜증나는 저 그 교사만 어떻게 혼내주고 끝내려고 했더니 교사가 끝이 나질 않아.
やれやれ。
<laughs> 어, 그 누님 사실은 더 강력한 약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이용하자. <laughs> 불쌍한 약이지.
いや。
그 남자가 없는 날 다시 오자라고.
よーし。
음. 시부야에 모델 파는 가게가 있어 라고. 같이 가자. 못 온다고 했어.
なるほど。
돈은 있냐? 씨. 야, 나도 돈이 있어야 뭐가 해결이 되는 거 아니냐 이거? 돈이 없는데?
よーし。
또, 또 밤이야. <laughs> 어, 순조로워요. 정말?
うーん。
잠이나 자자.
お、よーし。
えっす。じゃあ、行くか。
와, 웬 럭키 세븐.
聞いていただけませんか。
어, 이 정치가 옳은 말하고 있는데 멈춰 듣는 사람이 별로 없어.
おい。行こうぜ。
대화있나 안 나죠? 아, 깜짝이야. 저 골목으로 안 들어가는 게 좋아. 무서운 금발 불량 학생이 <laughs> 들어갔거든. 네. 내 친구다 임마. 뭐야 깜짝이야. 뭔 소리야. Military shop untouchable. 전단지. 삶의 정했나? 판다도 되나?
あ
추천? 아, 니놈 마음에 드는 걸로 가져가면 될 거 아니냐? 불친절하지 않냐?
うん。ん
차 얘기를 하고 그래 이러고.
あ？
에, 리얼한 모델건.
ほう。
어.
くそ。
주의사항, 어, 사람에게 겨누지 말 것, 운반시엔 가방에 넣을 것, 경찰, 경찰 신세지는 일반, 일만큼 피할 것, 어, 밀리터리 샵에 대한 편견이 커지면 민폐니까. 알고 있어요. 경찰은 싫어요. <laughs>
まあ。
음, 응, 못 봤어. 아, 초보자용 가져온다고? 멋있는 걸로 사자. 돈은 줄 테니까 좋은 걸로 부탁한다. 어, 돈 줄 거야? 올. 올. 요즘 봐라. 통 큰데. 역시 양아치야.
そうか。
솔직히 내가 생각하기에 사야 되는 건 방어구예요.
ああ。おう。
개 비싸. 으, 비싸. <laughs> 세상에. 지금 낀 거 방어력 이십이인데 오 올리자고 이천사백 원 쓰라고? 음, 이거 사야 되는데.
それにすんのか？
방어구가 문제가 아니야. 무기를, 아니, 아니 무기가 문제야. 방어구 사야 돼, 방어구.
いたずらに使うんじゃねえぞ。
음, 한 벌 더 사줘야 되는데. 캐미솔?
うん、それか。どうだ？
대강 이러면은 다 산 거 같고.
そうか。
액세서리.
よし、どれにすんだ？
액세서리 사는 것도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에스피 올라가거나 에이치피 올라가거나. 근데 삼천 원도 지금 그렇게 썩, 어,
ああ。
써먹을 만한 그게 되는지 모르겠다. 환금 아이템 하나도 없고요. 음흠.
다 팔면 이천 원 노, 나오겠는데 이천 원어치를.
そうか。
아, 정말 큰일이군.
おう。
얜 총이 없어? 타카마키 아는? 머신건 레플리카 새총.
よし、どれにすんだ？
새총은 새총이라 치고
おう。よし、どれにすんだ？おう。よし、どれにすんだ？
공격력이 확 다른데. 음...
ああ。また来い。
포기. 가자야.
ん？
돈이 없어서 못 사겠다.
知ってるかい？
어? 주인장 알고 있어? 며칠 전 지하철, 지하철 사고 때도 차장이 이상한 행동을 했다나. 음... 인격 자체가 변해버렸다고 하더군. 마치 마음을 도둑맞은 것처럼.
ええ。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 어딨어. 미안하지만 이제 문 닫을 시간이야. 게임 인터페이스는 완전히 그냥 내가 페르소나다라고 주장하는 것처럼 막 엄청 멋있어요. 네. 어, 이러니까 이게 손님이 안 온 거라고. 맛은 나쁘지 않은데 가게가 이따위면 애써 들여온 원두가 아깝잖아. 가게가 이따위라고 말하는 <laughs> 손님이 있고, 네.
たく。
성가신 녀석 같으니. 돈은 벌리는 거예요? <laughs> 장사 잘 돼요? 네가 신경 쓸 일이 아니야. 음. 신조인가요?
うん。ええ。
음. 밤마다 병문안 갔다 왔어. 어땠어? 안정은 되찾은 것 같아. 그치만 의식이 언제 돌아올지는 알 수가 없댔어. 아직도 의식이 안 돌아왔네요.
꼭 되찾을 거야. 음,
よーし。
이걸로 팰리스에 갈 준비 대강 끝났군. 다음은 잠입 도구가 필요해. 안쪽에 책상 있지? 그걸 사용할 수 있도록 정리해줘. 하, 이거요?
あ。
정리한다.
よーし。
이제 언제 무엇이든 만들 수 있어. 잠입 도구 만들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さてと。
잠깐, 앞에 페이지 하나도 못 봤는데 삼 페이지네? 잠입 도구로 시작하면 시간이 경과하지만 재주가 단련됩니다. 재주의 단계가 높아질수록 한꺼번에 만들 수 있는 도구의 수도 점차 증가합니다. 키픽 하나 만들 수 있네. 어, 돌아가도 만들 수 있구나. 아, 식물의 향유라는 게 없어서 안 되네요. 키픽 하나 만들죠.
いい か？どうだ？
키픽 한 개.
お
음. 오, 재주 일 올랐네. 일로 오른 거야? 일로 오른 거야?
よし。
よーし。
월요일.
やあ。
잠깐, 왜 얘가 앞에서 진치고 있냐? 뭐냐 너? 좋은 아침이다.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곧 퇴학당할 녀석이 기특하군. 하. 음, 카무젤라 봤는데 쪼개면서 이쪽을 보더라고. 열받아. 자기 여유롭다 이건가? 음. 오월 이일 전까진 처리해야지. 이러고. 준비됐어. 음, 오월 이일 전까지만 하면 되고 이젠 자유행동이라 이건가?
よーし。
예, 오늘부터 방과 후에 자유롭게 지낼 수 있습니다. 정해진 기한, 기한 내에 타겟의 마음을 훔쳐야 합니다. 마음을 훔쳐야 합니다. 네. 그렇다는군요. 오월 이일까지 팰리스 공략과 기한, 기한 내로 작전을 완수하지 못하면 게임 오버가 됩니다. 모쪼록 잔여 기간에는 주의해 주십시오. 팰리스에는 다양한 강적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지트의 동료와 상담하고 거리시설도 활용해가며 팰리스 잠입을 수행합니다.
よし、行こうぜ。
앞에 거 못 봤는데 네트워크 기능 사용해서 어쩌저쩌 한다는 것 같아요. 참고하고 싶을 때는 터치패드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음.
やるか。
으. 많이 했다. 자영도 이유는 이따 갑시다. <laughs> 아! 대략, 대략 열두 시 이후 정도에, 어, 뒤 진행한다고 생각해주세요. 그러면 시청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이따가 봐요. 지금까지 레비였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은 팔로잉 한번 부탁드립니다.